잘 나온다.
진짜 다운펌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엄청 큰 것 같아.
이게 안 하면 그냥 이렇게 떠 있잖아요.
진짜 안 하면 이제 못 하겠어, 진짜.
한번 그 편리함을 느끼면.
뭐 스케줄 있어요? 아, 그래? 아니, 우리 그 정읍 그 공연 그거 오늘 준수 형이랑 어차피 만나는 김에 얘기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확실하게 정하면 좋을 것 같아. 조심히 오세요.
정읍까지 가요, 정읍?
정읍
정읍이 원래 고향 아니에요?
맞아요.
촬영카 더 해야 돼. 정읍의 아들입니다.
언제더라? 이번 달, 아, 다음 달인가? 네, 다음 달 말쯤에 21일.
음,
여기서 헤어 메이크업 출장하면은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?
음, 네. 가격이요?
원래 항상 출장을 할 때는 같이 뭐 항상 부르는 데가 있긴 있는데, 어쨌든 특히 방송 같은 거는 뭐 오전에 스탠바이 해서 밤에 끝나고 하니까 오늘 수정도 가야 되고.
음, 네. 음, 음, 음. 맞죠. 지금 머리 어때요?
좋아요.
어때? 지금 딱 괜찮아요?
네.
지금 볼륨감도 괜찮죠?
네, 딱 좋아요.
I feel like a hero. I feel like a hero. I feel like.
저 뽑아버려야 되겠다. 중간중간에 난 거.
그거 그 TS 그거 바르면서 난 거예요.
아, 진짜?
네.
테스트 샴푸 쓰면서?
TS 그 에센스 이런 데를 좀 채우고 싶어서 요 라인을 이쪽에도 좀 집중적으로 발랐거든요.
뿌리는 거? 에센스? 아, 네네.
그랬더니 나대. 신기하게.
안녕.